이번에는 너구리를 해보겠습니다. 당근을 다 먹으면 이기는 게임이죠. 벌레한테 부딪히면 죽습니다. 점프는 큰 점프랑 작은 점프가 있습니다. 뱀 나올 것 같은데? 그렇지. 중간에 매달려 있다가 왼쪽 거부터 먹고 저것도 한번 먹어볼까? 안전제일. 아, 정겨운 노래죠. 그리고 소점프가 있습니다. 대점프, 소점프. 가서 대점프, 가서 대점프, 다시 돌아서 대점프, 올라가서 안전하게 대점프로 먹고 지나가면 올라가면서 먹고 점프. 저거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으니까 안전빵으로 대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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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먹고 뱀, 아, 이런. 기다립니다. 역시 안전제일입니다. 저거 먹고 게임 끝내겠습니다. 괜히 물음표 먹으려고 안 가겠습니다. 올라가서 버섯 먹고 내려와서 지나가면 내려와서 대점프, 소점프, 대점프, 올라가서 대기. 다시 내려와서 버섯 먹고 올라가서 버섯 먹고 어차피 내려갈 일 없으니까 이거 먹어주고 올라가고. 아! 와, 되게 빨리 깨네? 아, 먹고 내려오고 대점프, 소점프, 대점프, 올라가서 기다립니다. 참습니다. 엄청 빨리 깨네. 먹고 올라가고 바로 올라가고 올라가면 뱀 찾으니까 뱀 나오고, 둘 다 지나가고 난 뒤에 내려와서 점프, 점프, 올라가서 점프, 올라 점프. 아, 저 다리 다시 내려와야 되잖아. 먹고 점프, 다시 내려가서 얘네 둘이 다 절로 내려가야 되던가 아니면 여기서 대점프 가능한가? 점프! 그렇지. 대점프? 소점프? 먹고 대점프? 먹고 올라가서, 아, 뱀 나오면 끝날 것 같은데. 여기는 이게 마지막이 돼야 되는데. 어? 괜찮네요? 어? 아, 뱀이 안 나왔다는 안도감에 일단 오른쪽 위부터 공략하겠습니다. 아! 집중한다. 오른쪽 보너스. 내려오고 다시 내려오고 욕심 부리지 않습니다. 귀가 웃는 모습처럼 보일 때도 있어. 여기서 내려오면 먹고 빠지고 올라가고, 왼쪽 거 먹고 올라가서 이거 먹고 소점프 가고 뱀 나오면 먹고 끝. 띠띠띠 띠띠띠띠띠. 옥수수는요 안 먹을래요. 저거 전 저런 거 안 먹습니다. 아, 저쪽 위에 거부터 먹고 올라가겠습니다. S자로. 소점프, 소점프, 대점프. 한번 먹어봤는데 다행히. 대점프, 소점프, 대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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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오케이. 먹고 올라가서 먹고 대점프. 오케이, 나이스 끝. 아, 이거 난이도 꽤 있네요. 이거 어떡하지? 오자마자 바로 바짝 붙어야겠는데?
올라가죠. 오케이. 아주 액션이 대단합니다. 어떻게 안 먹었지? 다행이다. 뱀이면 어떡해. 안전빵이지. 내려가서 소점프, 대점프, 대점프, 소점프, 점프, 소점프, 점프, 소점프. 먹고 빠지고 내려오고, 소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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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뱀이다. 올라가 일단은. 그리고 얘 먹고, 얘 먹고 내려와서 게임을 끝내. 휴. 자, 수박 먹고 소점프 올라가서 먹고, 먹고 올라가서 먹고. 아, 나 너무 자신감 있어졌나? 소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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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점프 내려오고 소점프. 여기서 지나가면 먹으러 가겠습니다. 내려가서 소점프, 대점프, 대점프. 분명히 나올 거란 말이야. 그렇다고 튀어서 들어가면 아니네요. 와, 올라갈 생각부터 했는데. 응, 뱀 안돼 이제. 오예, 1000원. 끝. 대점프, 소점프, 대점프, 소점프. 깜짝 놀랐잖아. 아! 소점프, 어? 아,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는 연결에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오늘 너구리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성적이 만족합니다. 그러면 즐거운 게임 하세요.